네, 안녕하세요. 코인을 좋아하는 남자 마리오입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은 야, 밈코인의 대표주자 시바이누에 대한 또 다른 뜨거운 이슈가 있어가지고요. 어, 하루빨리 또 이렇게 영상을 켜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하루 만에 이제 소각률이 무려 팔백팔십삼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움직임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데요. 이, 이제 이 시바이누가, 예, 이제 과연 상승이 얼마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먼저 이제 칠월 이십일 기준인데요. 예, 그런 기준에서 시바이누는 다른 하루 만에 이천백육십일만 개의 이제 시바이누를 소각을 했다고 하네요. 이 중에서 천육백사십사만 개 이상의 단일 transaction이 소각되면서 전체 소각률이 전일 대비해서 팔백팔십삼 점 팔구 퍼센트나 등락을 했죠. 폭등을 했어요. 아, 일주일 기간 누적 소각량도 일억 삼천만 개를 넘어서면서 무려 백이십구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시바이누는 원래 일경계에 가까운 토큰을 발행한 초대형 공급형 밈코인입니다. 하지만 이런 그 지금까지 이제 약 사백십조 개 이상의 시바이누가 소각되었고요. 예, 초기 공급량이 상당히 부분이 사라졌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소각은 토큰의 희소성을 증가시키고, 예, 장기적으로는 가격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여러분들 또 특히 또 주목할 점이 이 소각이 대부분 커뮤니티에서, 예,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굉장히 유-, 그 유동성이 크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밈코인이니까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시바리, 이 시바리움 기반 transaction, 자발적인 캠페인 등을 통해서 토큰이 지속적으로 또 소각이 되고 있어요. 아, 물론 예, 아직까지 유통적인 이 시바이누가 오백팔십사조 개에 달한다고 하는데 소각이 빠르게 진행된다고 해도 공급 과잉이 구조가 완전히 해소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런 소각이 단순한 행보가 지속된다면 장기적으로 이제 공급 축소는 물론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죠. 아, 앞으로 이제 이 시바이누가 이제 진짜 강아지 코인에서 장기 보유 자산에 진화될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시바이누에 대한 매매 타점 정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될지는 진짜 유동적인 그런 정보들이 있거든요. 저희가 분석하고 항상 이제 하고 있는데 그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모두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정보 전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속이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코인에 대한 뉴스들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이 요즘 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관세 얘기도 있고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항시 궁금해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저금리 시대가 끝난 이 시점에 더욱더 코인에 대한 신속한 정보들 필수죠. 네, 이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시기, 그리고 호재라든지 정보들이 시시각각 아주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올라와서 공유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반등의 기회에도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코인이죠. 하지만 추후 빠른 정보들을 들으시고 매매 타점을 고민하시어 꼭 쥐고 있거나 추가 매수한다면 수익성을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링크에 관한 이제 정보도 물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단 저항점 타점 같은 경우와 이제 하단 지지선 타점 같은 경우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공유해서 수렴 패턴을 조사해가지고 자료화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항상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화폐이기도 하고, 이 코인 역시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이제 면밀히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정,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링크 입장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보이는 이 번호로 언제든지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고 여섯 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네, 텔레그램 방, 아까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입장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자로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이 여섯 글자를 써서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텔레그램 방은 이번에 선착순 이백 명으로 이제 저희가 좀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거든요. 예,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백 명 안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문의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서둘러서 입장하셔가지고 꼭 선착순 안에 들기 바랍니다. 이백일 번째 입장 바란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입장 도와드릴 수 없는 점 큰 양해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문의 넣어주시고 정보도 얻으시고 투자에 대한 이런 큰 힘 되어드릴 수 있도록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큰 힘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신속한 정보들을 받으시고 수익을 인증해 주신 분들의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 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바로 정보 드리니까 스터디 같이 해서 이렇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볼 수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매매 타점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쑥쑥 성장하는 코인 투자자 되시길 저 마리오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는 순간 네, 저도 물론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신속한 정보 공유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예, 정보가 늦다 보니 손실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들었던 시기들은 지금은 이겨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 통해서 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런 길라잡이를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수익 인증하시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듯이 저희에게 정보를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진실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행되는 텔레그램 선착순 이제 방에 이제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성 쭉쭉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오였습니다.